안녕하세요, 똥물리의 에디입니다. 2024년 하반기부터 지루하던 컴퓨터 시장이 다시금 요동치기 시작했는데요. CPU에서는 AMD 98X3D 출시로 충격을 안겨주었고, GPU는 얼마 전 RTX 505로 많은 게이머들의 지갑을 다시금 놀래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SSD에서도 세대교체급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바로 Gen 5 SSD의 출시죠. 하드디스크에 비해서는 약 50배, 이전에 우리가 썼던 4.0 SSD에 비해서는 무려 2배 늘어난 속도와 대역폭으로 대용량 파일이나 direct storage 이것들을 활용하는 항목들에서 더 빠른 모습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게 속도는 좋은데 발열이 심상치 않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맛보려고 각을 재고 있던 중이었는데 따끈한 SSD 몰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클레브 GENUINE G560 M.2 NVMe. 페이커 선수가 불 좀 꺼줄래, 이 명대사로 많은 게이머들 머릿속에 박혀버린 그 기업, 바로 클레브의 최신 SSD인데, 오늘 이 녀석으로 5.0 SSD 소문의 실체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불 좀 꺼줄래? 내 램 좀 보게.
방금 잠깐 보셨겠지만 정말 두툼한 방열판과 함께 제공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구조 자체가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일반적인 방열판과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SSD를 중심으로 위아래 모두 써멀패드와 알루미늄 방열판 처리가 되어 있고, 열을 직접적으로 뽑아내는 상단의 3분의 2 지점까지는 그래픽카드나 메인보드처럼 heat sink fin이 세워져 있습니다. 나머지 3분의 1은 흰색 알루미늄 heat sink로 채워져 있죠. 클레브에서는 요걸 가지고 연구진들을 갈아 넣은 최적의 사용 환경을 위해 만들어진 결과물이다 라고 말을 하는데, 솔직히 성능은 둘째치고 일단 디자인이 너무 신경을 많이 써서 저는 외장 SSD인 줄 알았어요. 게다가 방열판 자체도 SSD 기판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아주 컴팩트한 크기이기 때문에 타 부품 간의 간섭 문제도 최소화시킬 수 있죠. 특히나 요즘 나오는 보드들 방열판이 무식하게 커지고 있기 때문에 덩치가 큰 수냉 쿨러나 그래픽카드 backplate 이런 곳에서 간섭이 생기는 사례가 간혹 존재하거든요. 하지만 GENUINE G560은 그럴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좀 적죠. 그렇다면 좀 더 디테일하게 이 녀석 세부 스펙 살펴보면, 인터페이스는 당연하게 PCIe 5.0 지원하고요. 컨트롤러는 파이슨 거를 사용했어요. 낸드는 마이크론 232단 3D TS 칩을 적용했습니다. 제가 지금 가져온 건 가장 높은 4테라 모델인데 D램은 SK하이닉스 LPDDR5 8기가가 들어갔고 수명도 3000TB written 수준으로 아주 넉넉합니다. 그런데 이 SSD 아무나 다 쓸 수 있냐? 그건 또 아니에요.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되는 건 내가 쓰고 있는 PC가 Gen 5 SSD를 지원하는지 확인해 봐야 합니다. 만약 인텔 시스템을 쓰고 계신다면 12세대 CPU 이상부터 사용이 가능하고요. 보드도 Z790이나 Z890 혹은 얼마 전에 나온 B860 보드가 필요합니다. 반대로 AMD에서는 라이젠 7000번대 이상, 보드는 B650, X670, X870 그리고 따끈한 B850까지 지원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보면은 비교적 최신 PC를 맞췄다면 대부분 지원하기는 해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이 현재 일부 보도에서는 메인 공유 이슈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막 넣었다가 글카 성능이 하락할 수도 있다는 점, 이 부분은 현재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메인보드 제조사 홈페이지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클레브 GENUINE G560 성능을 확인해 봐야겠죠. 처음은 가볍게 크리스탈 디스크 벤치마크 돌려봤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PC를 사용하는 환경, 작은 파일을 여러 개 이동하고 설치하는 상황이겠죠. 그런 환경을 대변하는 랜덤 4K 읽기 쓰기 테스트에서는 4.0 SSD보다 빠르기는 하지만 큰 차이는 없긴 합니다. 그런데 대용량 파일을 렌더링하고 생성하는 작업을 가정한 연속 읽기 쓰기 테스트에서는 각각 14,112.60MB/s, 12,572.40MB/s로 기존 4.0 SSD와 비교해서는 거의 2배 차이고요. 하드디스크와 비교해서는 약 53배? 영상 작업자분들에게는 이 정도 수치만 봐도 확실한 메리트로 느껴질 것 같죠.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영상 제작 시장에서는 장비빨도 실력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게임도 가볍게 발더스 게이트 3로 속도 테스트 측정해 봤는데 실행할 땐 4.0 SSD보다 약 1초 정도 더 빠른 모습이었지만 세이브 파일 로딩에서는 거의 오차 범위 수준이었어요. 이어서 라레온 더티 테스트를 통해 클레브 GENUINE G560의 구간별 속도를 확인해 봤는데 약 11.2% 구간의 caching 구간으로 평균 11,674MB/s로 동작합니다. 물론 이후 구간에서는 평균 4,449MB/s 정도의 속도를 보여주죠. 다음은 온도 테스트도 진행해 봤는데요. 클레브에서 자랑한 방열판답게 온도 아주 안정적인 모습이고 속도도 일정한 수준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방열판이 사라진다면 어느 정도일지 궁금해서 방열판도 제거해보고 측정해 봤는데요. 무려 100도가 넘었습니다. 속도도 보면은 완전히 박살이 나서 바닥을 기는 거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방열판은 쓰고 사용하세요. 네, 지금까지 Gen 5 SSD의 진실 클레브 GENUINE G560을 통해 확인해 봤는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요 Gen 5 SSD 쉽지 않은 녀석입니다. 대용량 파일을 작업하는 환경에서는 분명 4.0 SSD도 빠르고 체감이 될 만한 그런 획기적인 제품이긴 해요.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발열도 상당히 많이 늘어서 이제는 어느 정도 방열 시스템이 갖춰지지 않는 PC에선 사용하기 어렵다는 게 현실이죠. 게다가 일반적인 게이밍 환경에서는 거의 오차 범위 수준의 성능 향상만 일어났다는 게 지금 Gen 5 SSD 요 녀석의 현 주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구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래도 뭐 살 사람은 사긴 해. 5.0 슬롯에 4.0 넣을 수 없지! 막 이러면서 말이야. 물론 추후에 다이렉트 스토리지 패치나 4K 성능 패치가 일어난다면 지금과는 조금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 그때까지 좀 더 기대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똥물리 에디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